좀만 좀만 있어요.
자, 필요조건 충분조건 가보겠습니다. 어, 자, 그렇죠? 용어만 추가하면 앞에 거 복습입니다. 용어하면 됐나요? 자, 음. 자, 우리 이제 이게죠. 그래서 만약 P가 Q에 포함되지면 P면 Q이다라는 명제 참입니다. 되지겠죠? 다음 나온 뭐라고? 이는 P는 Q이기 위한 뭐라고? 충분 조건. 반대로 Q는 P이기 위한 뭐라고?
필요 조건.
필요 조건. 됐습니까? 그래서 좁은 데서 넓은 데로 가면 참이고, 좁은 데서 넓은 데로 가면 충분 조건. 됐습니까? 넓은 데서 좁은 데로 가면 필요 조건. 되시겠습니까? 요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두 조건 피큐알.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네. 자, 진영아, P 기준 어느 게 더 커야 합니까?
그러면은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그래서
그러면은 Q가 더 커야죠.
Q가 더 커야 된다.
예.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 뭐 수직선 그리면 되겠죠? 얘는 우리가 좀 많이 봐서 적으면 될까요? 예, 예, 예. 얘는 X가 뭐다? 사이가 마이너스 A와 A 사이다. 되지겠죠?
예.
음. P부터 그려, 그려볼까요? P, P부터. P. P는 음, 마이너스 이, 오. 이게 뭐라고? P다. Q가 더 커야 되는, Q가 밖에 있어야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어, Q는 이렇게 그릴 수밖에
색칠해서.
없네요. 다 뭐 채우게 되네요. 이게 뭐다? 마이너스 A. A.
왼쪽 살짝 채운 것 같지 않은데요?
예?
예?
왼쪽이 뭐라고요?
예, 살짝 채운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채운 느낌이 안 들어서, 아, 더 채워야 됩니까? 아, 예. 미안합니다. 이, 이 독색이 다 됐나, 이거? 너를 바꿔봐야 되겠다. 그, 그, 안 됐네. 어, 그렇죠. 얘를 잠깐만요. 채워질 것 같습니까? 그럼 이제 부등호 뭐 정하면 되겠죠.
예.
마이너스 A와 Y하고 이렇게 되지겠죠.
맞죠?
다음 오와 A 이렇게 되지겠죠.
네.
둘 다 좋은 더라도 관계없겠죠. 이거 보시, 보시면 그럼 판단할 수 있겠죠.
네.
얘는 오입니다. 오. 얘는 방금 뭐라고? 이. 이보다 크고 오보다 커야 합니다. 두 개 동시에 만족하면 어느 걸 택해야 되죠?
이보다 커야죠. 오?
이보다 크고 오보다 큽니다.
그럼 오보다 큰 게,
오보다 큰 걸 답정입니다. 이해될까요?
예.
두 개 동시에 만족하니까. 정말 되겠나? 요, 요 보세요. 요거 다시 적으면, 요거 다시 적으면 A는 오보다 크고 나왔다. A는 이보다 크고 나왔다. 두 개 동시에 만족하려면 성경 어느 거 가져가야 된다?
오보다 커요.
오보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지겠습니까?
예.
이렇게 할 수 있다. 다음, 예.
자, 이 번 보면 일단 그죠? 우리 이 조건을 P라고 하고 이 조건을 Q라고 할까요? P면 Q이다가 필요 조건이랍니다. 자, 필요 조건이랑 P 중에 누가 더 커야 한다?
P가 더 커야 된다.
P가 더 커야 한다. 되시겠죠? 현재 상태 뭐라고? 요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근데 보세요. 이거 둘 다 대우하고 싶지 않습니까?
맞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예.
당연히 이게 뭐라고 그래서 P의 여, Q의 여하면 어떻게 돼요?
X 더하기 삼.
바뀌게, 바뀌는 아시겠습니까?
Q의 여가 더 커지.
그래서 원래, 원래 명제가 저 대우명제 순으로 바꾸면 예를 들어서 not Q이면 뭐라고? not P이다. 포함한 게 누가 더 크다고? 이렇게 돼야 된다. 될까요? 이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면 어 잠시만. 그렇게 하면 아 이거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푸는 게 맞, 맞겠네요.
아야. 안 돼요. 네.
not P이면 이걸 부정하면 뭐 되죠?
X 마삼. X 플러스.
X 플러스 삼은 영.
그렇죠. 그래서 X가 그냥 한마디로 마삼이란 말이죠.
네.
마삼이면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잖아요. 더하기 뭐지?
삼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칠은 영.
더하기 이십칠은 뭐야? 여기다 마삼이면 영. 너무나 쉽네.
대입하면은 삼. 아이고.
될까요?
네.
대우명제를 활용하면 너무 쉽다. 다음으로 필요조건, 충분조건 맞죠? 정확히 알면 되지겠죠?
조건 영어로 뭐지? 조건 영어로 뭐지?
컨디션이 조건 아니던가요?
그래요?
아니던가요? 자, 역시 P가 Q이기 위한 필요조건이라네. 자, P 중에 어느 게 더 커야 한다?
Q가 더 커야죠. 아, P가 더 커야죠. 아, 아니지.
필요조건이
필요 조건이면은
예.
Q가 더 커야죠, 쌤. 아, 아, P가 Q. 아, 그러면은 P가 더 커야죠. 예.
P가 그 정확히 이해되는 거 맞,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라고? Q가 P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또 같이 또 그죠? 수직선을 그려서 어? 할 수 있겠죠. 어, 뭐부터 그릴, 그릴까요? 이거 뭐 P부터 그릴, 근데 어차피 K에 포함되어 있네. 뭐 P부터 그릴까요? P는 뭘까? 마이너스 일 K 채우고 이게 지금 뭐라고? P네요.
예.
P 안에 Q가 있어야 되네.
네.
Q를 안에다 그려야 되네. 그래서 Q는 뭐라고? 여기 다 채워지네. 쉽게. Q는 뭐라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K 사. 여기서 하면 이거 되지겠네. 된 거. 할 수 있겠다.
예.
음. 다음.
그래서 밑에도 보니까 어, 역시 P가 Q이기 위한 뭐라고? 필요 충분 조건이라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성령. P가 Q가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조건이다. 피큐 포함한 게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둘. 뭐라, 뭐라 해야 되지?
그걸 편하게 할 수 있는데 필요, 필요
둘.
저거 쌍, 쌍, 쌍화살표 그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충분 조건이다.
같다 내가.
서로 같다는 얘기인데.
같다. 아.
맞지?
될까요? 같다면 됐습니까?
내가 그 얘기했다. 쌍화살표.
같다는 얘기. 그래서 이거 풀면은 X는 뭐 되죠? 사. X는 뭐라고? 마삼. 이해될까요? 됐습니까?
예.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 뭐 돼야 된다?
사, 사.
사와 마삼 돼야 된다. 될까요? 정말 그 말인데요. 지금 여기 X가 뭐라 말이죠? 마삼과 사란 얘기 아니, 아닙니까? 서로 같다면서 이거 X 구하면 뭐 돼야 된다? 역시 마삼 사 돼야 된다. 그러면 되겠다. 다시 할까요?
아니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의 두 근이 뭐가 뭐라고? 얘와 얘.
두 개는 고이
정말 그거 근과 계수한 거 기억나나?
네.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무슨 된다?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일분의 맞죠, 그죠? 두 개 곱하면요 A분의 C.
A분의 C.
두 개 곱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십이.
비씨. A 뭐 돼야 된다?
마이너스 십이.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다. 진영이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다.
예, 알아들었는데요.
아, 또 멍 때려야지 뭐 모르면서 또. 아이, 또. 자, 마지막 문제 한 문제 더 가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잘 생각을 해. 그 기록을 남겨놔야지. 아이, 우리 삼 년 전에 영상도 있죠?
예, 있을걸요.
그거 안 보시는 것 같은가 봐요.
큰 추억이 됩니다. 큰 추억이 됩니다. 큰 추억이 됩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 조금 진짜 같은 문제, 저 등호 주의하시고 보겠습니다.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네. 자, Q, Q하고 P하고. 자, 진영아 포함한 게 누가 더 커야 합니까?
Q가 더 커야죠.
Q가 더 커야 돼. 아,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예.
다음 저기 R하고 P하고 알피 충분 조건이라네.
예.
누가 더 커야 한다?
그럼 P가 더 커야죠.
P가 더 커야 된다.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거 P를 주인공으로, 저, 그래서 이걸 보니까 P를 주인공으로 키워보니까 P는 Q에 포함되어야 되고 P는 또 뭐라고? R을 포함해야 된다. 되지겠죠?
예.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그래서 이걸 차, 차, 차근히 단계별로 그려보겠습니다. 제일 작은 게 뭐예요? R이 제일 작네.
R.
R이 어디 있죠? R. R은 얘네요. 맞습니까? B보다 뭐라고?
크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예.
다음 뭐라고? P네, P. P가 얘예요.
P가 얘인데 반드시 뭐라고? 얘를 포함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포함할 수 있지?
그러면 이제
잘 생각해보면 포함, 포함을 하고 반드시 뭐라고?
B가 저 사이에 있어야 되나?
여기에 삼을 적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 마지막 이게 지금 R이죠. R이 지금 P에 포함되어 됩니다. 그냥 됐겠나?
네.
요 포함한 게 정하면 되지겠죠? 다음 또 뭐죠 이제? Q가 제일 커야 되네. 뭐 Q를 어디다 그릴 수밖에 없다. Q는 A보다 크네.
마이너스 이.
여기다가 뭐라고? 이렇게 해야 뭐라고? Q가 포함될 수 있다. 다음 나머지 두 조건은 천천히 다 정할 수 있겠습니까?
음... 예.
자, 천천히 좀 한번 풀어보세요. 빨리 다 보셔야 됩니다. 우리 진영이도 푸는 척만 하죠. 자, 전 문제를 다 풀어주세요.
예. 음.
너를 지켜줘. 음.
역시 되시겠다. 좀 기다립시다. 민수 오늘 정말 출근했습니까?
음, 된 것 같아요.
정말 된 것 같습니까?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저 다음 페이지 쉽게까지 되집니다. 아, 그래도 좀 남았네요. 아, 그래도 함수 들어갈 때도 되는데, 그죠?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에어컨 이발이 되네.
잘생겼습니다. 잘생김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얘네 역시 not P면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래 돼 있네요. 그리고 not Q, not, 아니, not P네요. P의 집합. not Q니까 뭐라고? Q의 집합. 필요 조건이다. 진영 어느 게 더 커야 합니까?
그러면 not P가 더 커야죠.
앞에 게 크게 합니까? 그러면 이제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죠. 피큐하고 뭐 된다? 바꿔서 이렇게 되집니다.
맞죠?
할 수 있겠다.
예.
자, 그럼 일 번. 일, 일 번 맞다 틀리다.
P가 Q에 포함된다는 거네요. Not P가 Q에 포- 아니죠, 쌤. Q가 not P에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주죠. 배달에 한번 그려드릴게요. 밖에 뭐, 뭐 있죠, 이거? Q 있죠?
Q P.
안에 뭐라고? P네요. 일 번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
이제 이 번 참이다, 거짓이다.
Q가 아닌 거에 P가 P에 포함된다. 아니죠, 거짓이죠.
그걸 어제 두 개 교집합은 P이다.
맞죠? 이건 참이죠.
아, 당연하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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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순서 바꿔서 요거, 요거, 요거는 뭐라 적어야 P 빼기 Q가 뭐라고? 공집합이다. 이래, 이래 쓴다. 이해된다. 아니, 미안. Q 빼기 P야.
예.
Q 빼기 P입니다. 미안합니다. 이해 못된다, 이거. Q 빼기 P가 뭐라고? 공집합이다. 아, Q 빼기 P 공집합이에요.
P 빼기 Q가 공집합이죠.
그렇죠. 작아서 큰 거 빼기 공집합이다. 실제로 P 빼기 Q가 공집합이다. 되시겠죠?
예.
다음 오 번이 보세요. 만 틀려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아니죠. 저 도넛 모양 남잖아요.
도로 모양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P는 얘입니다.
네.
좋습니다. Q의 집합은요, 이 바뀝니다. 두 개를 합해봐야 뭐라고? 도넛 모양이 빠져서 안 됩니다. 전체 집합.
맞죠?
되겠습니까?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도 좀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야, P, Q, R, S, 이야. 네 개가 나왔구나, 이제.
충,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내 조건 쭈르륵 어, 이렇게 되는데 필요 조건이 이렇게 되어 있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적을 수도, 아, 요, 이거, 이게 빠졌네요. 일단 이게 튀네요. S하고 R하고 충분 조건이 있네. 이렇게 되어 되겠네.
맞죠?
될까요? 다음 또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어야 되겠네.
Not P는 Q에 필요 조건, 그 not P가 더 크다는 거죠. 맞죠?
다음 이제 not S네.
Not S
S 여집합하고 뭐라고? Q가 충분 이렇게 되게 됐습니까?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Q가 더 크죠. 네.
이건 잘 해봐야 될 겁니까 이제? 뭐 마음대로 하세요. 그럼 일단 Q, 일단 Q 기준으로 적을까요? Q 기준으로 적을까요? Q 기준으로. Q 기준으로 적으니까 Q는 어디에 포함되어야 된다? P의 여집합에 포함되어야 된다.
Not P의 네.
그리고 뭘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 이거? S 여집합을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
S의 여집합을
되겠, 되겠습니까? 다음 뭐 어, 어떡하지 이거? 여기 S가 있잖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만다 이거? S에 이어 R에 이어하면 순서 뭐라고?
바뀐다.
바뀐다. 이해되겠습니까?
아, 네.
그래서 요 다음 말에 R에 여적으면 되어지겠네.
R의 여,
될까요? 예. 이거 뭐, 저, 저, 요건 자연스럽게 다음 이제 뭐 할 수 있지? 이게 대우명제 반대로 얘 P 적고 다음으로 Q에 여 적고 다시 S 여에 여 R 뭐 했는지 알겠다.
Q의 여, S, R. 네.
봐도 됩니까? 자, 뭐가 이제 P, P였지 P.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맞죠?
좁은 데서 넓은 데로 맞다 되겠습니까?
네.
다음 R은 not P이기 위한 R이 어디죠?
R은 not Q이기 위한
R은 not P이기 위한 뭐라고?
필요 조건 맞죠?
필요 조건.
맞죠?
넓은 데로 갔으니까 거꾸로 왔으니까 되지겠다.
네.
마무리. 다음 P와 S, P와 S 어디 있죠? 아, P와 S 있는데 P와 S, P와 S는 어, 충분 그 피, 피, 충분 조건은 맞는데 필요 조건인지는 알 수 없다.
필요 조건 아니죠? 필요 조건이 아니죠? 예.
되지겠죠?
예.
필요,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돼. 이거 딱 하나. 또 얘도 한번 볼까요?
다음 세집합 P 교집합이 뭐라고? 공집합이라네.
그러면은 교집합이
그럼 이거, 이거 그리고 뭐 벤다그램 그렸습니까?
서로 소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고맙, 고맙습니다. 서로서란 얘기, 서로서란. 좀 고급스러워지고 있어 보이네요. 아, 그거, 그건 없어 보입니다. 바로 서로서란. 됐습니까?
예.
다, 어, 두 개, 얘가 둘 중에 누가 더 크, 크다는 얘기죠?
이게 합집합이 Q면은 Q가 더 크다는 거죠. Q 안에 R이 있네요, 생각해보면.
Q 안에 뭐 있다, 이거? R 있다. 다시, 성민아, 충분히 따라올 수 있겠다.
맞.
자, 성민, 성민아. 자, 성민아, 여기 뭐라고 넣어야 됩니까?
Q는
우리 성민이에게 기회를 주자. 성민아. Q는 not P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천천히.
충분.
그렇죠. 판단해봐야 된다. Q가 더 큽니까?
필요 조건이지.
not Q가 더 큽니까? not P가 더 큽니까? Q하고 not P하고 누가 더 큽니까?
나 P가 더.
not P가 더 크죠? 그러므로 충분 조건. 아, 진성아 한번 봐라. 다, 다, 다시 한번.
아니 잠시만요, 헷갈리거든요.
아이, 성미가 틀렸겠지 뭐.
나, not P가 아, 그, 더 큰 거 알겠거든요, 선생님. 그러면은 not P에 Q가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선생님.
예. 그렇죠. 그래. Q하고 not P하고 누가 더 크다?
Not P가 더 크다.
그래. 좁은 데서 넓은 데로 가면
좁은 데서 넓은 데로 가면은 충분 조건.
이걸 충분 조건이다.
아, Q는 not P. 아, 아, 예.
아, 또.
아, 예. 이게 헷갈리네.
자, 이번, 이번 성민아. Not R은 not, not Q다. 천천히. 저는 뭡니까? Not R이면 not Q다.
에?
이 번, 뭐더라 not R이면 not, not Q다.
필요인가?
필요.
예, 필요인 것 같아.
누가 더 큽니까? Not R하고 not Q하고.
Not R이 더 크죠.
나다리다.
Not R이 더 크고, 그럼 맞습니까?
그
예.
그래서 큰 데서 넓은 데서 좁은 데로 가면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다음 삼 번은요? 성민아, 삼 번은요?
충분죠.
P하고 not R하고 누가 더 큽니까?
나다.
Not R이 더 크다. 그래, 처음에 생각해서 학교 지금 여러분 학교 책상하고 화담 책상하고 누가 더 책상이 더 크다?
화장실 책상.
화장실.
그래 그래 학교 책상에 앉아있다가 화담 책상에 딱 오면 뭐라고? 공간이 충분하잖아. 그래가지고 겠지? 화담 학교 조그마한 책상에 있다가 화, 화담 큰, 큰 책상에 오면 뭐라고? 공간이 충분하잖아.
예.
반대로 지금 학교에서 이 화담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가 학교 가면 뭐라고? 공간이 더 필요하잖아.
<laughs> 예.
아, 기억해 있다니까? 정말로. 기억하시겠어요?
네.
일반적으로 뭐라고? 일반적으로 P면 Q이다. 다시 한번 일반적으로 이거 이래 적어야 된다. P면 Q이다. 화살을 맞았지.
네.
맞으면 피가 나잖아. 그래서 필요 조건.
아.
그렇게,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 돼서 외워야 되니까.
오랜만에 쌤이 얘기했으세요.
예?
김민준 쌤이었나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예, 맞죠? 그러니까 다 그런, 그런 거, 그래. 이게 하도 안 외워지니까. 그래, 화살을 맞으면 피가 난다. 필요 조건. 이렇게 설명한 것도 있어요.
갑자기 쌤이었나?
제가요, 화살이 뭐라고? 하나 좁은 학교 책상에다가 넓은 화담은 뭐라고? 공간이 충분하잖아. 반대로 가면 뭐라고? 공간이 더 필요하다.
예.
이해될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편한 대로 외우시면 된다. 다음. 이제 저, 저 조건 세 개 돼 있네. 어. 자, 예, 예, 한번 보자, 예, 한번 보자. 자, 그럼 사전에 이걸 알아야 될 필요는 있, 있, 있습니다. X가 뭐, 이렇게 할까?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요, A는 B보다 작다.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죠.
네. 갖다는 없어졌어요, 그냥.
그 집합도 있잖아. 집합. 그지? 집, 집합. 뭐 A, B 가, 같아도 되나야 되겠네. 그래. 집합은 있잖아. 원래 얘를 뭐라고? 이렇게 적고요. 얘를 뭐라고? 이렇게 적었어요. 이십 년 전 교과서 보면.
아.
될까요?
예.
그리고 이제 얘를 뭐라고? A, B 뭐라고? 이렇게. 얘는 뭐라고? 이렇게. 될까요?
우리 태어나기도 전이고.
예. 또 얘 되겠나요? 근데 지금은 뭐라고? 정의를 바꿨어요. 이거 없앴어요. 이거 두 개 다를 뭐라고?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음, 맞죠.
될, 될까요? 이거 두 개 다를 뭐라 쓰기로 했다? 요거로 쓰기로 했다. 그래서 뭐라고? 에이비가, A가 B의 자기 자신, 자기, 자, 자기 자신을 부분 집합으로 간다고 얘기한다니까. 등호까지 포함한 거라니까. 이거 기억할 수 있겠어요?
예.
됐습니까? 이렇게 기호를 하나로 통일해서 편한 면도 있습니다만 헷갈리는 것도 있다. 이해될까요? 이, 이해, 이해될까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이렇게 집, 집합기호 A가 B에 포함된다면 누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더 크다.
하지만 뭐라고? 같을 수도 있다. 두 가지라고 했습니까?
어.
왜? 결국 그렇게 같이 쓰, 쓰기로 했으니까. 될까요? 기억할 수 있겠어요? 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네. 그럼 아, P, P는 R, 아, P는 왜 했었죠? P. P는 R이기 위한하고 충분 조건이니까 뭐라고?
아, 멈췄다. 알이 더 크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이거 Q의 여와 R의 여가 뭐라고? 충분이니까 이렇게 되지겠네.
아니죠.
충분히. 아, 틀렸습니까?
네.
아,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까? 어. 그러면 이제 Q와 R은 뭐라고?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돼, 되어야 되겠네.
Q가 더 크다. 예.
어? R이 어디에 포함되어야 된다? Q에 포함되어야 된다. 될까요? 다음 얘는 뭐죠? 피큐. 이렇게 되어진다네요.
네.
자, 보세요. 이 얘가, 얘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고? P에.
아이고.
될까요? 자, 뭐 이거 결론 무슨 말이다 이거? P가 R에 포함되어지고 R이 Q에 포함되어지고 Q가 P에 포함되어 있다네.
다 똑같다는 건가?
다가 같다는 얘기다.
음.
자, 그럼 뒤에 문제 풀어보세요. 뒤에 거 천천히 다 풀어보세요.
확진력 안 돼요?
남지?
남지?
창녕.
아이.
확진자가 또 나왔답니까?
선생님 관련 없다 나랑.
창녕이라면 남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렇지. 자, 부호일 수도 있고, 명사일 수도 있고.
오.
자, 진영아, 집중하죠.
예선님.
나는 문자가 안 왔는데.
나 왔어요.
왜 나는 안 오지? 자, 한번 천천히 다 한번 보세요.
예. 나 P. 아.